부처님 이야기. 어느 날 어린 아들을 잃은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기사고타미. 그녀는 너무나도 사랑하던 아들이 세상을 떠나자 슬픔을 견디지 못하고 아이의 시신을 품에 안고 울부짖으며 마을을 헤맸습니다. 제 아이를 살려주세요, 제발요. 그녀는 의사에게, 점쟁이에게, 스승에게 찾아가며 어떻게든 아이를 다시 살릴 방법을 찾으려 했습니다. 그러다 누군가가 말했습니다. 부처님께 가보세요. 그분은 어떤 고통도 구해주신다 하더군요. 기사 고타미는 아이를 품에 안고 부처님께 달려갔습니다. 세존이시여, 제 아들을 살려주세요. 어떤 약이라도 좋으니 알려주세요. 부처님은 그녀를 조용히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좋다, 여인이여. 내 아들을 살릴 약을 구해오너라. 다만 그 약에는 한 가지 조건이 있다. 아무도 죽지 않은 집에서 겨자씨를 한 알만 구해오거라. 기사 고타미는 기쁨에 차서 마을을 뛰어다녔습니다. 그리고 집집마다 물었습니다. 이 집에서는 아무도 죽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어느 집에서도 그런 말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누군가는 남편을 잃었고, 누군가는 부모를 잃었고, 누군가는 아이를 잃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점점 깨달았습니다. 죽음은 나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니었구나. 그날 밤, 그녀는 조용히 아이의 시신을 내려놓고 부처님께 다시 찾아가 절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이제 깨달았습니다. 이 세상에 죽음의 슬픔을 모르는 이는 없나이다. 부처님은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고타미여. 삶은 덧없고 모든 것은 변하느니라. 그 덧없음을 깨닫는 자만이 참된 평안을 얻는다. 이 이야기는 모든 존재는 무상하다는 부처님의 가르침과 진리를 보여줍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없으며 집착은 결국 고통을 낳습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옵니다. 죽음을 개인적 비극으로만 보면 절망이지만 자연의 섭리임을 이해하면 마음이 놓입니다. 부처님 또한 단순히 죽음은 자연스러운 것이다라고 말하지 않으며 모든 집에도 죽음이 있다는 경험을 통해 키사고타미가 진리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가르침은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깨닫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삶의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그 고통을 나만의 고통으로 여기지 않을 때 비로소 우리는 조금씩 자유로워집니다. 오늘도 영상이 여러분 마음에 닿았길 바라며 감사합니다.